안녕하세요. 오늘은 목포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목포로 내려와 살게 된 지 벌써 삼 년 차인데요. 로컬들만 가는 그런 맛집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수육무침 맛집 소래기입니다. 저는 둘이 가서 수육무침에 사리 추가 그리고 고기만두를 먹었는데요. 가자마자 따뜻한 육수를 주셔서 몸도 녹이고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등장한 수육무침입니다. 약간 비냉 맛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에요. 조금 슴슴한데 재료의 본연의 맛은 살아있는 뭐 그런 맛? 저는 식초 두 바퀴 둘러서 쉐킷쉐킷 해주니까 훨씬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고기만두 먹었는데 새우만두도 잘 나간대요. 직접 만드시는지 다 맛있으니까 드셔보세요. 나혼산에 나온 곰집갈비도 맛있다고는 하는데 목포분들은 여기를 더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정말 어디에서도 먹어보기 힘든 메뉴니깐요. 꼭 방문해서 드셔보세요. 두 번째 맛집은 영산강 오리탕입니다. 여긴 진짜 유튜브에도 잘 안 나와 있는 목포 사람들만 아는 찐맛집이에요. 저희는 세 명이 가서 소짜 시켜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서울에서는 오리탕 하는 곳을 많이 못 봐서 목포에서 처음 먹어봤는데요. 오리탕이 이렇게 맛있는 건지 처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탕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미나리를 사정없이 듬뿍듬뿍 넣어주고 초고추장 들깨가루 소스에 사정없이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기도 다 드신 후에는 꼭 밥 시켜서 말아 드세요. 진짜 고소미의 끝판왕을 맛보실 수 있어요. 영상은 저래 보여도 맛은 끝내줍니다. 마무리는 판타! 이제 세 번째 맛집 해빔입니다. 여긴 정말 웨이팅 길어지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 그래도 알려드려요. 저는 여기서 꽃게살 해초 비빔밥을 추천드려요. 목포에 꽃게살 비빔밥 맛집이 엄청 많은데요. 저는 여기가 조금 더 특별한 느낌이랄까요? 여긴 식당도 정말 깔끔하고 음식도 너무 정갈하게 잘 나와서 후회 없으실 거예요. 먹는 방법은 나오는 재료들 다 때려 넣고 쉐킷쉐킷 해주세요. 저는 꽃게살은 처음에 다 안 넣고 나중에 조금씩 더 넣어서 먹는 걸 추천드려요. 나중에는 조금 싱거워지는 느낌이라 처음에는 조금만 비벼서 먹었어요. 꽃게살 비빔밥에는 김도 주시는데요. 김에 싸먹으면 끝장납니다. 한입 해보시면 바다의 맛을 온전히 다 느낄 수 있답니다. 장터랑 해빔이랑 비교하면 둘 다 맛있는데요. 가성비에 조금 더 특별한 건 해빔인 것 같아요. 위치에 따라서 장터 혹은 해빔에서 꽃게살 비빔밥 드셔보세요. 네 번째는 커피 창고로입니다. 여긴 에그타르트 맛집인데요. 저도 에그타르트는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했거든요. 페스츄리는 바삭하고 안에는 부드럽고 따뜻하고 그냥 미쳤어요. 전혀 달지 않아서 저도 세트로 사서 집에서 아침으로 자주 먹고 있답니다. 다섯 번째 맛집 포미아구찜입니다. 저는 본점, 평화광장점 다 자주 가는데요. 요 아구지리탕은 평광점만 줍니다. 여기는 맵기 정도 아구찜 부위를 선택할 수 있어서 좋은데요. 서울에서 삼십 년 넘게 살았지만 이렇게 맛있는 아구찜은 목포가 처음이었어요. 많이 드실 분들은 고니 추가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마지막 아시죠?
볶음밥! 오래 걸려도 드세요, 제발. 휴, 그 다음은 여섯 번째 맛집 이모식당입니다. 목포에서 백반집 여기저기 많이 가봤는데 솔직히 백반집들 다 맛있긴 하거든요. 처음 여기 왔을 때 아, 이게 목포지 했던 곳이라 소개드려요. 저는 백반 주문했습니다. 이 인부터 가능하고요. 요즘 이렇게 집밥 같은 밥 먹기 어렵잖아요. 게다가 이 가격에. 여기 가실 때는 고무줄 바지를 입고 가세요. 배 터질 각오하시고. 이렇게가 백반 한상입니다, 여러분. 진짜 이렇게 먹으면 많이 먹어도 속이 하나도 더부룩하지가 않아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바지락이 엄청 크고 탕은 너무 시원하고 다른 반찬들은 하나하나 다 너무 맛있어서 밥 두 공기 드시게 될 거예요. 솔직히 백반집은 목포 어딜 가나 다 비슷해서 가성비로 잘 먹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맛집 코롬방 제과점 씨엘비 베이커리. 여기는 원래도 유명했지만 나혼산에 나와서 더 박터지는 곳인데요. 여기에선 크림치즈 바게트랑 새우 바게트가 인기예요. 여긴 뭐 문제가 있어서인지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두 곳 다 크림치즈 바게트랑 새우 바게트를 판매한답니다. 근데 저는 모카 선빵이랑 밀크쉐이크가 더 맛있어서 자주 먹는데 드셔보세요. 나혼산에서는 씨엘비 베이커리에서 구매했더라고요. 여기가 은박지에 쌓여 있어서 뭔가 원조 같은 느낌이랄까? 맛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크림치즈가 더 맛있습니다. 새우 바게트는 뭔가 머스타드 느낌? 그래도 단짠으로 다 드셔보세요. 이제 여덟 번째 맛집 영암 떡갈비입니다. 목포에서 떡갈비 하면 성식당이랑 영암 떡갈비 두 곳이 유명한데요. 가격은 두 곳 다 똑같이 가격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영암 떡갈비는 반찬들이 많아서 고기랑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좋았어요. 반찬들도 일 차, 이 차로 나눠서 주시더라고요. 반찬들도 이미 밥 한 공기 뚝딱 가능하고요. 고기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그냥 막 부서져 버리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성식당보다는 고기 양은 적었어요. 고기 파는 성식당 다양하게 먹고 싶은 분은 영암떡갈비 추천드려요. 하, 비싸지만 가보세요. 극락입니다. 아홉 번째 맛집 갯돌입니다. 여긴 간판불 켜져 있는 걸 잘 못 봤어요. <laughs> 야들의 보쌈 옆에 위치해 있는데요. 로컬 맛집입니다. 여기서도 표준어 쓰시는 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찐 목포분들만 아시는 맛집이지요. 저는 장어구이, 소금 하나, 양념 하나, 장어탕 하나 주문했는데요. 장어가 나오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머릿고기를 주세요. 근데 묵은지에 싸먹으면 바로 이모 소주 하나요? 나옵니다. 소금은 너무 고소고소하고 양념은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 또 먹고 싶다. 장어탕에는 장어를 얼마나 듬뿍 넣어주시던지 뜨끈뜨끈한 거 생각날 때 장어탕 드시러 와보세요. 여기는 네이버에도 잘 안 나오는 맛집이라 가시기 전에 영업하는지 물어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요일은 휴무예요. 전라도 하면 젓갈, 갈치속젓이랑도 드셔보시고요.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맛집, 순대집입니다. 목포에서 왜 순대? 싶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경상도 순대 다르고 전라도 순대 다른 거. 저는 억순이 순대 자주 가는데요. 진짜 순대가 신선하달까요? 목포에서 밤에 좀 출출하다 하시는 분들은 속는 셈 치고 한번 드셔보세요. 저기 초고추장 보이시죠? 전라도는 초고추장이래요. 저도 소금파라 초고추장은 처음엔 좀 이상했는데 <laughs> 지금은 하나의 요리 같달까? 여러분들도 찍어서 드셔보세요. 묘한 맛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목포 맛집 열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 목포 술집부터 더 다양한 찐 로컬들 맛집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요.